사기꾼은 항상 귀인의 모습으로 접근을 한다고 하는데 어, 그런 걸 좀 미리 예방하거나 좀 필터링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을까요?
맞아요. 고도의 사기꾼. 음. 아, 진짜 좋은 질문이다. 그 여러분이 조직화돼서 들어오는 어떤 사기는 사실은 감당할 수 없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사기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빨리 부자가 되려는 마음만 버리면 돼요. 그게 대부분 욕심에서 누군가 비교하거나 속도를 늘릴 때 그거를 미끼로 해서 들어오는 게 거의 사기의 구십 퍼센트예요. 그러니까 그것만 버리면 나한테 기대 이상의 어떤 과한 이익을 주겠다는 모든 욕구에서 벗어나면 사기당할 일은 없어요. 아니, 주식을 소개해서 돈을 벌겠다는 사람들을 믿는 사람들이 도대체 뭐야? 그 사람이 실제로 그거를 맞추고 능력이 있다면 그 사람은 지금 워런 버핏이 오십 년 동안 평균 수익률 이십이 퍼센트예요. 그 이십이 퍼센트 갖고 세상에서 최고 거의 부자 중에 한 사람이 된 건데, 급등 주식을 맞춘다는 사람은 그 만약에 그 방식으로 그대로면 불과 일 년이면 한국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가지고 수 있는 사람인데 그거 왜 거기다 다른 사람한테 소개하고 있어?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요. 내가 빨리 부자가 되려니까 그런데 막 관심이 있고 막 돈이라도 줘갖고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? 이런 식으로 사기는 다 그런 모습으로 나타난다고. 이 사장학계에도 가끔 사기꾼이 들어와요. 영역이 어디가 제일 많으냐면 금융투자 쪽하고 부동산 쪽이에요. 여기 와서 호인이 된단 말이에요. 막 사람들한테 뭐 사주고 집으로 초대해서 막 큰 집 보여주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돈 번다는 건 막 자랑하고, 그래서 수업 만들어서 천만 원씩 받아. 가보면 아무것도 아니야. 그 돈 받은 거 가지고 다음 또 이런 강연하는데 어디 씨이오 가정 다니면서 또 사기치는 거예요. 자, 그럼 거기에 빠진 사람은 뭐예요? 굉장히 친해진 다음에 뭐 투자하자고, 투자 내용이 뭔지, 언제 이익을 배당하겠다는 건지, 구자의 돈은 어떤 방식으로 보내는 건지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다 투자를 맡겨 또. 그래서 천만 원, 이천만 원씩 줘갖고 이런데 조직에 와서 막 정말 친한 척하고 별거 하고 막 선물 사주고 이러다가 그거 싹 모아갖고 또 다 나가고 딴 데 가서 또 하고 이런 거. 근데 그 당하는 마음 안에 들어있는 거는 결국 저 사람이 나한테 훨씬 많은 이익을 만들어주고 빨리 돈을 벌어주겠다는 것을 배우기 위해서, 그리고 이렇게 친하니까 이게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게 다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.